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 어제 주말에 어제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그래도 많은 친구들이 들어와 줘가지고 어, 나는 나름 재밌게 어, 방송했던 것 같아. 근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일하는데 죽을 뻔했다. 아, 일단은 오늘 축구 경기가 몇 개 없는데 어, 라리가 두 경기만 짧게 분석해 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 프리메라리가 마요르카 대 빌바오. 리그 십이 위 마요르카 대 리그 칠 위 빌바오 간의 매치다. 일단은 두 팀 다 최근에 분위기는 좋았었는데 어, 각각 지난 경기에서는 졌지. 일단 마요르카는 어, 꼬마전에서 엄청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어, 패배를 어, 당했다. 그리고 빌바오도 최근에 진짜 좋았었는데 세비야한테 홈에서 종료 직전에 페널티킥을 내준 바람에 패배했지. 근데 나는 이거 마요르카가 왜 그렇게 꼬마전에 아예 경기 포기한 라인업을 나왔더라고. 그래서 어, 이번에는 당연히 홈이기도 하고 어, 풀 주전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결국에 마요르카는 딱 그거잖아. 이강인하고 무리키 활약에 따라서 이제 승패가 어, 결정되는 거. 음, 빌바오도 세비야한테는 뭐 극적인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그래서 분위기가 좀 꺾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은 되겠지만 그래도 이 유로파 진출권이 달려있는 만큼 동기부여에서는 마요르카가 보다 훨씬 앞서 있다고 볼 수 있지. 마요르카도 뭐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솔직히 마요르카가 유럽, 유럽 대항전에 나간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리고 등점은 만들 수 있는 선수층이 아무래도 마요르카는 한정된 무리키 외에는 뭐 이강인이나 외에는 특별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빌바오가 그런 면에서는 좀 더 어, 어, 유리하지 마요르카보다. 그래서 음, 다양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카드가 있기도 하고 해서 난 이 경기는 빌바오의 우세를 생각하는데 빌바오가 그렇게 막 골을 어, 골 결정력이 좋아서 많이 넣는 팀이 아니기에 또 홈에서 마요르카의 수비력을 좀 믿고 한 골 차승 어, 햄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 세비야 대 지로나. 어, 리그 십일 위 세비야 대 리그 십 위 지로나 간의 매치다. 어, 지금 세비야는 진짜 장난 아니야. 그 최근에 홈 다섯 경기 기록이 삼 승 일 무 일 패. 근데 거기에 이제 맨유까지 유로파 리그에서 맨유까지 이겼었지. 어, 직전에 홈 경기는 비아레알한테 승리를 했고 아무튼 홈에서 지금 매우 좋은 세비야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지로나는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로 원정 성적이 역시나 좋지 못하다. 직전 원정 경기는 바야돌리드 원정 가서 패배를 했는데 어, 난 이건 일단은 세비야가 일곱 경기 지금 공식전 일곱 경기 무승 무패의 기록을 하고 있고 지금 공식전 사 연승 중이지. 그래서 어, 세비야의 우세가 좀 너무나 뻔히 당연히 보이긴 하는데 이 지로나가 이전에 홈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잡는 이변을 또 보여버렸잖아. 그게 약간 신경이 좀 쓰이네. 그래서 아, 레알을 잡는 이변이 다시 또 세비야를 잡, 잡는 이변으로 이어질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지로나의 결장자 타격이 너무나 많이 컸었고 그 레알을 잡았을 때는 레알은 그때 그 체력적인 면이라든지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지로나한테 최근에 많이 안 좋았었던 거여서 레알을 잡는 그런 이변도 났다고 보여진다. 그래서 이번에 또 세비야의 홈 기세를 한번 믿어보고 또 공식전 사 연승 하고 있으니까는 어 이번에도 세비야의 우세를 예상하면서 세비야 승 한번 가보도록 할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오십 회차 어, 두 경기 짧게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류일게. 어, 다들 힘든 월요일이었을 텐데 어, 고생 많았고 어, 퇴근할 때까지 좀 더 화이팅 하도록 하자. 어, 그럼 나는 내일 추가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내일 보자 친구들아. 잘 있어. 안녕.